안녕하세요. 오늘은 핸드폰 주소록을 안전하게 구글과 동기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설정은 특히 핸드폰을 분실하거나 파손되었을 때 주소록을 쉽게 복구할 수 있어 정말 중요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구글 주소록을 안전하게 동기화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아래로 내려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설정 화면이 나오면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해 구글 메뉴를 찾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보이는 추천과 모든 서비스 메뉴 중 모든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이제 화면을 더 아래로 내리면 구글 주소록을 동기화라는 메뉴가 보일 텐데요. 이 메뉴를 눌러서 들어가면 동기화 상태와 기기 연락처 동기화 메뉴가 보일 거예요. 먼저 기기 연락처 동기화 메뉴를 눌러주세요. 기기 연락처를 자동으로 백업 및 동기화 버튼이 보이는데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시고 주소록을 백업할 계정도 선택하시면 됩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바로 밑에 백업 계정에 주소록을 백업시킬 계정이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다른 계정이 있다면 동기화시킬 구글 계정으로 변경해주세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 핸드폰에 등록된 구글 계정이 아무리 많더라도 이곳에 설정된 구글 계정으로만 주소록이 동기화된다는 점입니다. 여러 계정을 사용할 경우 혼동이 생기지 않도록 반드시 동기화할 계정을 정확히 선택해주세요. 다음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동기화 상태 메뉴를 눌러주세요. 구글 주소록 동기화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세요. 이렇게 설정하면 핸드폰의 주소록이 자동으로 선택한 구글 계정에 동기화되어 백업됩니다. 최근에는 구글 계정을 여러 개 사용하는 분들이 많고 업무용과 개인용으로 핸드폰을 여러 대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구글 계정을 여러 기기에 로그인해 사용할 때 주소록이 섞이거나 전화번호가 사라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기화할 구글 계정을 정확하게 설정하면 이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주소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기화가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전화 앱을 열고 하단의 연락처 메뉴를 눌러주세요. 저장된 연락처 중 하나를 선택하고 해당 번호 아래에 있는 아이콘 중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 저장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구글 계정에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아직 저장 위치가 휴대폰으로 되어 있다면 동기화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뒤로 가기를 눌러 주소록 화면으로 돌아간 후 삼 단의 더보기 메뉴에서 연락처 관리로 들어가 연락처 동기화 버튼을 눌러 동기화를 수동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 핸드폰도 구글 계정이 두 개가 보이는데 주소록 백업은 두 개의 계정에 모두 백업이 되는 게 아니고 조금 전 설정한 구글 계정으로만 주소록이 백업, 동기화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의 주소록을 구글과 동기화하여 안전하게 백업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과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